하, 오늘도 열심히 운동, 아니, 굶었다. 이렇게 계속하면 그래도 살 많이 빠지겠지? 아, 근데 너무 배고파. 배고파, 배고파, 배고파. 살 좀 빠졌나? 체중계 올라가 봐야지. 헐, 0.1kg가 뭐야? 아, 이게 빠진 거야? 살이 숨어서 벼르고 있는 거지. 아, 진짜 어이없네. 어이없어서 더 배고파. 아, 배고파. 아, 그러게 왜 이렇게 초코우유를 많이 마셨어. 초코우유 이제 싫어. 이제 안 먹어. 이제 커피우유 마셔야지. <laughs> 어? 아, 벌써 5시가 됐구나. 어, 자기야 왔어? 오늘도 진짜 보고 싶었... 어? 이게 다 뭐야? 아, 떡볶이랑 튀김들이랑 순대랑? 근데 자기야, 나 치팅데이 내일 모레 있는데. 오늘 나 벌써 운동 다 하고 단백질 쉐이크만 먹고 이제 잘 때까지 굶으려고 했던 건데. 그래, 내가 말했잖아, 어제. 나 치팅데이 때 떡볶이 먹고 싶다 그랬지. 오늘 먹고 싶다는 게 아니라. 아, 아니야, 아니야. 몰랐을 수도 있지. 잠깐만. 자기야, 일부러 그런 거지. 봐봐, 웃고 있는데? 뭐야, 미안해라고 하는데 한 개도 안 미안해 보이는데? 아, 왜 이렇게 웃냐고, 자기야. 나 좀 봐봐. 웃고 있잖아. <laughs> 일부러 그랬지. 치, 미워, 진짜. 뭐가? 아, 그래. 내가 자기한테 나 다이어트 하는 거 좀 도와달라고 음식 앞에서 좀 강하게 만들어달라 그랬지. 아, 근데 이렇게 사람 약 올리라고는 안 했거든. 씨, 내가 배고파하는 게 그렇게 재밌냐? 아주 좋아 죽는다, 좋아 죽어. 헐, 그거 지금 다 먹을 거야? 진짜? 자기 원래 떡볶이도 안 좋아하잖아. 좋아한다고? 언제부터?
아, 그 튀김이랑 순대 같은 분식 별로 안 좋아한다며. 아, 그래. 어제부터 좋아졌다고? 에이, 진짜 약올라. 밉다, 자기야. 치. 그래, 빨리 먹어. 저 식기 전에. 아니야. 자기가 다 먹어, 나 대신. 맛있게 먹어. 응, 얼른 여기다 차리자. 자기 배고프겠다. 안 그래도 자기 요즘 일 힘들잖아. 그래서 밥도 제대로 못 먹고 다니고. 응, 많이 먹고 푹 쉬어야 돼. <laughs> 와, 냄새. 아, 자기야. 아, 자기야, 나 마실 거 뭐 가져올게. 뭐 마실래? 물? 어, 알겠어. 아, 진짜 맛있겠다. 아, 자기야, 여기. 아니야, 얼른 먹어. <laughs> 우리 자기 먹는 것도 복스럽게 잘 먹는데 난 보는 것만으로도 아니, 배부를걸? 어, <laughs> 배불러. 응, 그니까 나 신경 쓰지 말고 얼른 먹어, 자기야. 미안해진다고? 말은 그렇게 하는데 왜 웃고 계시나요? 어? 왜? 계속 이렇게 쳐다봐야지? 눈치 보여서 못 먹게. 어? 되게 잘 먹네. 우와. 아, 진짜 정말 맛있게 먹는다. 맛있어? 우와, 떡볶이 색깔 봐. 아, 진짜? 일부러 안 매운 맛으로 가져왔다고? 나 먹으라고? 그렇구나. 진짜 자기 배려심 최고다. 날짜만 잘 맞췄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, 그치? 아, 그래. 떡볶이 좋아하게 된 일은 당연히, 당연히 좋은 일인데, 아, 자기야, 혹시 닭가슴살은 안 좋아하니? 왜? 퍽퍽하고 얼마나 맛있는데. 내 닭가슴살이랑 자기 떡볶이랑 바꾸자. 알았어. 빨리 먹어. 어, 어, 옳지. 잘 먹네. 와, 진짜 복스럽게 맛있게 잘 먹는다. 그 튀김은 어때? 그 튀김도 먹어봐. 어, 어. 바삭바삭해? 무슨 튀김이야? 오징어?
아, 진짜 맛있겠다. 아, 그 튀김, 그 떡볶이 소스에 꼭 찍어 먹어? 응, 그치, 그치. 그렇게 깊게 찍어야지. 아, 순대는? 어때? 아, 고소하고 맛있어? 어, 순대도 꼭 소금에 찍어 먹고 천천히 씹어 먹어, 자기야. 응? 아, 아니야, 아니야. 난 절대 안 먹지. 어, 자기가 이렇게 방해 공작해도 나 절대 안 먹어. 나도 자존심이 있지. 아, 그리고 빨리 살 빼야지. 이번에 제대로 다이어트 해야 다음에 또 이런 고생 안 하지. 응. 근데 자기야, 나 살 빼고 더 자신감 생기고 더 이뻐지면은 자기도 좀 불안할라나? 왜? 나 막 더 당당하게 다니고 더 사람들도 많이 만나면 자기 막 내 여자친구 다른 남자들이 건들까봐 막 걱정돼. 막 그러지는 않을까? 어, 설마 자기야, 그런 마음 때문에 내 다이어트 계속 방해하는 거야? 어, 야. 아, 아니야? 걱정이 안 된다고? 왜 걱정이 안 돼? 아, 왜 질투도 안 할 건데? 나를 믿어서? 아니, 나 왜 그렇게까지 믿는데? 아니, 뭔 소리야, 이게. 아니, 날 믿는 거는 좋은데, 막 그런 거 있잖아. 너는 믿는데 다른 남자들은 못 믿겠어. 막 그런 거 있잖아. 아, 그런 불안감 안 드냐고. 들어? 그래? 어? 아, 참나 진짜. 자기야, 먹을 것도 안 주면서 그렇게 맞는 말로 뼈 때리지 말라고. 자기만큼 날 사랑해주는 남자는 없을 거라고? 그래서 내가 자기를 뻥 차고 다른 사람한테 가면 그건 내 손해라고? 자기야, 그렇게 멋있는 말을 입안에 떡볶이 튀김 순대 잔뜩 집어넣고 하냐? 아이씨, 오늘따라 왜 이렇게 얄밉지? 밥 못 먹어서 예민해진 건가? 아, 나 좀 그만 쳐다봐. 그만 웃으라고. 확 그냥 뽀뽀해버릴 거야. 짜증나. 좀 미워 죽겠네. 어휴. 왜 자꾸 다이어트 하지 말래? 나도 이뻐지고 싶어. 아이, 예전에 나 운동 진짜 열심히 해서 진짜 멋진 몸 만들었던 그 생각이 자꾸 나니까 지금의 내 모습이 별로 마음에 안 드니까 그렇지. 자꾸 그때랑 비교되니까. 아이, 참. 그땐 정말 빡세게 운동할 시간이 진짜 많았는데 지금은 그만큼의 시간도 없고 에너지도 없고 그러니까 음식으로 줄여보려는 거지. 알아, 나도 건강에 안 좋은 거. 근데 자기도 운동하면서 점점 멋있어지니까 나도 좀 더 멋있어지고 싶으니까 그렇지. 아유, 근데 자기 운동도 조금밖에 안 하는데 왜 이렇게 금방금방 표가 확확 나? 나 살 빠져도, 아니 살 쪄도 나 말고 아무도 모르는데. 아, 물론 자기는 알지. 나 살 찌거나 살 빠지면. 아, 왜 이제 와서 살 빼지 말라 그러냐고. 치, 자기 눈에만 이뻐 보이면 뭐해. 내 눈에는 내가 안 이쁜데. 아, 그리고 다이어트 하는 거 도와준다며. 아, 참. 다이어트 하는 여자친구 집에 떡볶이, 순대, 튀김 사서 놀러 오는 게 도와주는 겁니까? 됐어요. 많이 드세요. 진짜 미워. 다 먹고 다 치우고 자기 가. 나 자기랑 안 놀 거야, 오늘. 나 닭가슴살들이랑 놀 거야. 그리고 내 트레이너 선생님이랑 연락할 거야. 막, 오늘 남자친구 놈이, 아니, 아니, 남자친구가 떡튀순 사왔는데 저 하나도 안 먹고 잘 버텼어요. 저 잘했죠? 라고 보내면 칭찬해 주시겠지. 그럼 난 그걸로 날 위로하면서 오늘 하루를 버틸 거야. 오늘도 안 먹어. 아이, 아, 절로 가. 아, 왜 껴안고 그래. 떡볶이 냄새나. 절로 가. 어? 진짜로? 나 다이어트 하는 거 방해하려고 그런 거야? 일부러? 왜? 어? 진짜? 다른 남자들이 나한테 막 그럴까 봐 걱정돼서? 아, 야, 뭐야. <laughs> 어? 나 트레이너 쌤? 마음에 안 든다고? 왜? 잘 가르쳐 주시는데? 아이, 뭐 그런 상상을 해. 아, 그런 상상할 시간에 턱걸이나 하나 더 해. 아, 자기야. 자기가 날 모르나 본데. 트레이너 쌤이 백날 나한테 뭐 추파를 던지든 자세를 고쳐주든 쳐다보든 뭘 하든 운동할 때 내 머릿속에는 먹고 싶은 음식들밖에 생각이 안 나. 응, 막, 아, 내가 이거 팔굽혀펴기 한 번만 더 하면 떡볶이 떡 하나 더 추가. 스쿼트 한 번 더 하면 아이스크림 한 입 더 먹고. 이렇게.
어, 진짜 그게 다야. 아, 그리고 그 선생님 그냥 운동 잘 가르쳐 주시는 분이야. 아무것도 없어, 우리. 나 그리고 그 선생님 성함도 몰라. 아, 그냥 다들 닉네임 부르니까. 아, 궁금하지도 않아. 이 운동을 하면 얼마나 더 먹을 수 있는지만 난 그것만 궁금하다고. 아이, 물론 자기 생각도 하지. 내가 이 다이어트를 한다고 마음먹게 해준 장본인인데. 아, 근데 자기야, 되게 못됐다. 자기는 막 운동해서 몸 커지고 당당해지고 하루하루 더 멋있어지면서 왜 나는 하지 말래? 지금도 이뻐? 아, 참. 너무 진부하지 않니? 다른 말로 좀 해봐. 아이씨, 알았어. 나도 알아. 이렇게 굶는 다이어트 하면 나 또 쓰러질지도 모른다는 거. 알았어. 아니, 나도 앞으로는 이렇게 단식하는 그런 거 말고 진짜 제대로 오랫동안 할 수 있는 건강한 자기관리 형식으로 천천히 여유롭게 할게. 아, 그럼 뭐 빠질 살은 알아서 빠지겠지. 됐지, 그럼? 나 그런 식의 건강한 다이어트 하면은 자기도 나 걱정 안 할 거지? 아, 대신 내가 다른 사람한테 눈 돌릴 거라는 그런 걱정도 좀 하지 마. 내가 더 이뻐지고 뭐 그런다고 내가 자기 생각하는 마음까지 달라질 것 같아? 아마 자기 더 사랑하게 될 것 같은데? 응. 아, 나도 꽤 멋있어졌으니까 이제 마음 놓고 걱정 없이 자기 사랑한다고, 자기 내 거라고 <laughs> 그런 표현을 많이 많이 해도 되겠다 하는 마음이 들 것 같아. 응. 내가 자기에 비해서 너무 부족하다고만 생각했었으니까. 내 거라고 표현하기도 좀 미안했거든. 그래. 그런 마음이 어디 가겠어? 내가 살 빠진다고 해서? 알았어. 고마워. 나 살 안 빼도 예쁘다고 해줘서. 어? 한 입만 먹으라고? 아, 이렇게 물어봐주는 건 정말 고마운데, 자기야. 자기도 알잖아. 내가 좋아하는 음식 앞에서 자제력 그런 거 없는 거. 한 입이 열 입 되고 결국 마지막에 남는 건 나일 거야. 아, 그래도 자기가 후식 안 사온 게 어디야, 그치?
어? 후식도 사왔다고? 초콜릿 크루아상빵? 아, 자기야, 진짜 내가 좋아하는 거 잘 안다. <laughs> 아, 이거 어떡하지? 아, 그러게. 자기 혼자 먹기에는 음식 양이 좀 많기는 하네. 그러네. 한 사람이 먹기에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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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맞아, 맞아. 이런 건 따뜻할 때 먹어야 돼. 그치? 아, 참. 아, 정말 먹으면 안 되는데. 아, 자기가 하도 권하니까 그럼 한 입만 할까? 아, 한 번밖에 안 물어봤다고? 쉬, 말하지 마. 조용히 해. 그럼 나 한 입만 먹어볼래. 응, 맛만 볼래. 어, 아, 아니야, 아니야. 자기야, 그 떡볶이랑 튀김이랑 순대랑 한 번에 다 줘. 그게 한 입이지. 아니, 이렇게 다 같이 한 번에 먹어야 막 또 다른 거 먹는다고 또 안 먹지. 응, 나 논리 짱이지. 아, <laughs> 나 배고플 땐 원래 논리 왕이야. 입에 넣어줘. 아, 음, 진짜 맛있다. 자기야, 한 입 더 줘. 아, 나 그냥 지금 먹을래. <laughs> 아, 그냥 오늘 다 먹고, 오늘 치팅데이 하고, 내일부터 운동할래. 맞아. 어차피 다 먹고 살려고 하는 건데. 어차피 후회할 사람은 내일의 나니까, 오늘의 나는 자기가 날 위해 사온 이 음식들 <laughs> 자기랑 다 먹으면서 행복하게 보낼래. 근데 자기야, 나 자기한테 감동했어. 응, 자기 떡볶이, 순대, 튀김 다 안 좋아하잖아. 일부러 먹는 거 다 보이거든? 아, 어떻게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은 하나도 안 사오고 내가 좋아하는 걸로만 이렇게 사왔어. 진짜 제대로 방해하고 싶었구나. 아이고, 이뻐. <laughs> 질투났어요. 질투는 지금 하지 말고 나중에 살 뺐을 때 해. <laughs> 아니야, 장난이야, 장난이야. 아니, 자기가 그렇게 질투할 만한 상황 자체를 내가 만들지 않게 노력할게. 응, 살 빼고 진짜 멋있어져도. 응, 약속. <laughs> 정말 항상 자기한테 감사해.
오늘 이거 맛있게 먹고 다음에는 꼭 자기가 먹고 싶은 거 내가 사줄 테니까 배 땅땅하게 먹자. 난 그럼 지금을 즐기겠어. 맛있으니까 이건 양심상 0칼로리라고는 못하겠고 100칼로리라고 하자. 나 먹여줘. 아.